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 섹션 오른발 앞으로 볼이 스텝 하시면서 리프트 업, 뒤꿈치를 드롭 힐 다운. 이때 무게 중심 오른발. 왼발 백 하시면서 오른발 동시에 백 스위, 비하인드, 사이드, 크로스 스텝. 하 박자 폴드, 왼발 비사이드 투게더 볼, 오른발 크로스. 왼발 왼쪽 옆으로 사이드랑 리커버 오른쪽으로 8분의 1턴 하셔서 1시 반방향으로 왼발 크로스 스텝 섹션 1 카운트 가겠습니다 1, 2, 3, 4 and 5 6 and 7, 8 and 1 섹션 2한 박자 홀드 오른발 앞으로 포워드 스텝 만보 스텝 왼발 보드라 리커버, 빼. 오른발 빼. 왼쪽으로 2분의 1턴, 왼발 워. 오른발 앞으로, 보드로 스텝. 섹션 2, 카운트 가겠습니다. 2, 3, 4, 5, 6, 7, 8, 1. 섹션 3, 왼발 앞으로, 크로스. 왼쪽으로 8분의 1턴 하셔서, 오른발, 사이드 스텝. 왼쪽으로 4분의 1턴 하신다, 세일러 스텝. 4분의 1턴, 왼발, 비하인드. 오른발, 투게더. 왼발, 앞으로, 포드 스텝. 다시, 리버스턴. 오른쪽으로 2분의 1턴. 다시, 오른쪽으로 4분의 1턴, 왼발, 사이드 스텝. 오른발, 비하인드. 왼발, 사이드 스텝. 섹션 3 카운트 가겠습니다. 2 3 4 5 6 7 8 4 섹션 4 4른발 앞으로 크로스4 니커버, 사이드4 니커버, 백4 니커버 왼쪽으로 4분의4 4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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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4분의1턴 섹션 4, 카운트 가겠습니다. 1, 2, 3, 4, 5, 6, 7, 8. 섹션 5, 풀박 스터링 차차 스텝. 왼쪽으로 4분의 1턴 하시면서 오른발 사이드. 왼발 모으시면서 스텝, 스텝. 다시 왼쪽으로 4분의 1턴 하시면서 왼발 왼쪽 옆으로 사이드. 오른발 스텝, 스텝. 다시 왼쪽으로 4분의 1턴 하시면서 오른발 오른쪽 옆으로 사이드 왼발 모으면서 스텝 스텝 다시 왼쪽으로 4분의 1턴 하시면서 왼발 왼쪽 옆으로 사이드 오른발 모으시면서 스텝 스텝 섹션 5 카운트 가겠습니다 1 2 3 4 5 6 7 8 9 섹션 6. 오른발 오른쪽 옆으로 사이드 해주시면서 힙펌프 오른쪽 힙펌프 왼쪽 힙펌프 오른쪽, 오른쪽 힙범프. 왼발 크로스. 오른발 사이드. 왼쪽으로 8분의 1턴 하셔서 1심 한 방향으로 왼발 t o g 오른발 워. 왼발 워. 오른발 앞으로. 보드 록 스텝. 섹션 6. 카운트 가겠습니다. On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n d one. Section seven. 왼발 앞으로 forward step. 오른쪽으로 피 i v o t 이분의 일. 이때 무게 주심 왼발. 오른발 앞으로 k 오른발 b a 하시면서 boost s t e 왼발 forward step 하시면서 오른발 플 l 오른발 워 왼발 앞으로 보드 록스 텝 섹션 세븐 카운트 가겠습니다. 2, 3, 4, 5, 6, 7, 드원 섹션 8, 왼발 앞으로 보드라, 니커모 오른쪽으로 5, 3, 4, 5, 3, 4, 5, 6, 7, 8, 9, 10, 11, 4 4 쪽으로 오른쪽으로 2분의 1터 왼발 빼 오른발 포스터 스텝 빼 t o g e 보드 스텝 왼발 앞으로 보드워. 섹션 A 카운트 가겠습니다. two three four, four. Six and seven t Section one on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and seven eight and one s e c t i o and five she seven eight and one s e c t i o and five she seven eight s n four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Section five, you, one, two and three, four and five. Six and seven, eight, then section six, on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then one. Section seven. 섹션 8 2 3 4 5 6 and 7 8노잇 노텍 앤리스타텍 감사합니다.